네, 안녕하세요. 교실 속 작은 책방, 교실책방의 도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저의 서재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그림책을 발굴해내고 있는데요. 동네 책방에 가기도 하고, 도서관에 가기도 하고, 또 그림책 서적이나 잡지, 에스엔에스에서 좋은 그림책들을 찾아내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은 직접 구매를 하는데요. 절반은 교실에 있고 절반은 저희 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셔둔 그 그림책 중에 네 권을 제 마음대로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우선 첫 번째 그림책은요, 바로 윤정주 작가의 꽁꽁꽁이라는 그림책입니다. 이 그림책은요, 저학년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림책이에요. 심지어 제가 한번 읽어줬는데도 또 읽어달라고 가져온 최초의 그림책이었어요. 이 책의 첫 장을 넘기면요, 술 취한 아빠가 등장을 합니다. 이 아빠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있나요? 네, 우리 늘 그렇잖아요. 아버지의 손에는 정체 모를 검은색 비닐봉지가 달려있죠. 이 비닐봉지 안에는 아들 호야를 위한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아빠는 아이스크림을 냉장고 속에 넣었죠. 그리고 나서 자러 갔어요. 근데 이게 무슨 일이죠? 문을 안 닫은 거예요. 그래서 냉장고 속에서는 계속 삐, 삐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아빠는 그냥 가버린 거죠. 이 냉장고 안에는 난리가 났어요. 각종 음식들이 비상사태라고 호야의 아이스크림을 사수하기 위한 전략을 펼칩니다. 아이들이 이 장면에서 막 까르르 대면서 웃어요. 이 각각의 음식, 뭐 요구르트, 딸기, 빵, 각각의 음식들은 각자의 표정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아이들은 이게 너무 재밌는 거죠. 그래서 이 냉장고 안의 모습을 따라서 그린다는 아이들도 있고요. 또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 음식들을 또 채워넣기도 해요. 위치도 바꾸고 또 다른 음식도 추가해가지고 막 냉장고를 그립니다. 아이들은 그만큼 이 책을 너무나 좋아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호야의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됐을지 상상하면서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꽁꽁꽁의 후속작으로요, 이번 칠월에 그 꽁꽁꽁 피자라는 신작이 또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책 읽어보시고 재밌으시면 꽁꽁꽁 피자도 같이 빌리거나 구입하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면 두 번째 그림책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그림책은요, 짠! 행운을 찾아서라는 그림책인데요. 이 그림책은 굉장히 독특한 점이 이 앞에서 행운씨라는 주인공의 이야기가 펼쳐지고요. 이렇게 뒤집으면요, 불운씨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그래서 행운씨의 이야기, 불운씨의 이야기가 딱 중앙에서 똑같이 끝이 나요. 또 이 책의 킬링 포인트는요, 우리가 행운씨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요, 저기 어딘가 불운씨가 보여요. 인상을 찡그리고 있는 불운씨를 발견할 수 있고요. 또 불운씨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요, 어? 저기 어딘가 행운씨가 또 웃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마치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요, 이렇게 찾아가면서 책을 읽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제가 이 책을 소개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. 어, 지난달이죠. 팔월에 저희 반 작년 오 학년 제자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선생님 찾았어요? 라고 왔어요. 그래서 뭘 찾았다는 말이지? 하고 카톡을 봤더니 이 불운씨의 이야기에서 전에 못 찾았었던 행운씨를 발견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낸 거예요. 근데 이게 최소 팔 개월 전에 읽었던 책이거든요. 근데 그 책을 아직도 읽으면서 저한테 이제 찾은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이 책 그럼 따로 빌렸어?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요, 저 이 책 너무 재밌어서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서 구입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박수를 보내면서 너는 진짜 멋진 독자라고 말해줬어요. 그래서 그 친구 덕분에 저한테 이 책이 또 오랫동안 기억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양쪽에서 시작되는 이 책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세 번째 그림책은요, 제가 에런베커의 판타지 그림책 비밀의 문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판타지 그림책 애독자인데요. 이 에런베커의 판타지 그림책은 정말 묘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이 책은 그의 여행 삼 부작 중 두 번째에 해당되는 책인데요. 전작을 읽지 않아도 이 책만 읽어도 충분히 이해가 가능해요. 그리고 글 없는 그림책, 일명 사일런트 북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독자들을 몰입력 있게 읽게 만드는 힘이 있는 그림책이에요. 그래서 이 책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 책은 표지에 있는 두 명의 아이들이 주인공이에요. 근데 이 두 명의 아이들에게 정체 모를 할아버지가요, 지도랑 분필을 건네주고 누군가에게 붙잡혀 들어가요. 그래서 아이들은요, 분필을 챙기고 지도를 챙겨서 이 할아버지가 사라진 비밀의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
그런데 이 비밀의 문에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분필은요, 정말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. 분필로 뭔가를 그려내면요, 그게 정말 실물로 등장을 하는 거죠. 저한테도 진짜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. 예로 들어서 내가 막 코끼리를 그렸어요. 그러면 진짜 코끼리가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은 이 마법의 분필과 또 또 다른 분필들을 이렇게 모아가면서 모험을 떠납니다. 그래서 이 분필의 완전체가 모이면요, 뭔가 짠 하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 그거는 그림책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 비밀의 문을 아이들과 읽고요. 오 학년 아이들과 저희도 저희 반의 비밀의 문 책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건데요. 저희 반이 만든 비밀의 문입니다. 저희 반의 환경이라는 주제로 비밀의 문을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첫 장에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. 처음에 일 모듬이 보라색 분필로 이야기를 만들어요. 그리고 거기서 나온 주인공들이 이 모듬의 이야기로 가서 노란색 분필을 찾는 거죠. 그리고 거기서 나온 또 주인공들이요, 삼 모듬의 이야기로 가서 또 분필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릴레이로 가서 분필들을 다 모으면 끝이 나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비밀의 문의 형식을 차용하고 또 내용은 저희 반 아이들의 개성을 담아서 바꾼 비밀의, 비밀의 문 그림책이 탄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요, 뒷이야기 만들기도 너무나 좋고요. 또 글없는 그림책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직접 대사나 글을 써보는 활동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판타지 그림책 중에서 탑 쓰리 안에 드는 비밀의 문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마지막 책은요, 바로 짠! 이 책입니다. 소년과 두더지와 여우와 말이라는 찰리 맥커시의 작품인데요. 제가 이 책을 동네 책방에서 만나게 됐어요. 근데 제가 요즘에 그림책에 너무 돈을 많이 써가지고 진짜 웬만한 책이 아니면 난 사지 않겠다 하고 다짐을 하고 갔거든요. 그런데 이 책에 반해버려가지고 또 이 책을 모셔왔습니다. 어, 이 책에 들어있는 그 문장들은요, 진짜 마음에 탁 달라붙는 문장들이에요. 그래서 이 명문장들을 진짜 좋은 사람들, 소중한 사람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책은 소년이 두더지를 만나고 같이 여행을 또 떠나다가 또 여우를 만나고 셋이 같이 또 떠나다가 또 마지막에 말을 만나서 네 명이서 여행을 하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이 네 명이서 대화하는 대화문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책을 읽다 보면 마치 어린 왕자를 읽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, 빠지게 돼요. 그래서 현대판 어린 왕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한 장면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장면들은 출판사가 온라인 사이트에 제공한 장면들만 보여드린다는 거 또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이 부분 보여드릴게요. 난 아주 작아. 두더지가 말했어요. 그러네. 소년이 말했죠. 그리고 소년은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. 그렇지만 네가 이 세상에 있고 없고는 엄청난 차이야 라고 말을 해요. 저는 이 책을 가지고 아이들과 글쓰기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두더지가 이렇게 말하잖아요. 나는 너무 작아 라고 말했을 때 소년의 대답을 보여주지 않은 채로 아이들에게 작다고 말한 두더지에게 너네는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? 라고 물어요. 그럼 아이들은 이렇게 한 줄에서 두 줄로 작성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아이들의 답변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이들의 이 문장들을 보면요, 정말 작가가 따로 없습니다. 마치 이 책의 이 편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문장을 읽으면서 매번 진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위로를 줄 수 있는 책이 아닌가. 여기서 좋은 문장들 건지셔가지고 또 삶을 살아가는 데 힘을 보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 서재에서 고른 마구잡이로 고른 네 권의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어요. 나이에 상관없이 볼 수 있는 그림책, 그리고 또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책, 이렇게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기존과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찍어봤는데 어땠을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다음번에도 더 알차고 유익한 또 어린이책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교실책방.